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오늘 저희 그 BoxingM 프로 테스트 때문에 부산에 왔다가 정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하시던 분을 만났습니다. 그 전 WBC 슈퍼라이트급 세계 챔피언을 지내셨던 김상현 챔피언님이십니다. 자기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상현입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오랜만에 이리 뵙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마 그 올드 팬분들께서 많은 그 예전 복서들을 보셨겠지만 김상현 챔피언님은 별로 변화가 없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물론 이제 세월은 속일 수가 없지만 굉장히 동안이십니다.
<laughs>
예전 모습이 거의 그대로 남아있으신 것 같아서 저도 막 기쁩니다.
예, 마음 비우고 쌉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그 김상현 챔피언께서 그 세계 타이틀을 획득하고 그 방어하던 경기들은 BoxingM 유튜브 채널에 모두 풀라운드로 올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외에 논 타이틀 매치라든지 또 동양 타이틀 매치 그리고 그 세계 타이틀의 하이라이트를 묶어서 김상현 챔피언 하이라이트를 지금 이제 영상을 곧 보내드릴 건데 그에 앞서서 김상현 챔피언께서 직접 그 당시 얘기를 좀 설명을 제가 요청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희가 궁금한 부분들도 많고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복싱 팬들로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부분이 그 첫 해외 원정에서 동양 타이틀에 도전하셨던 그 인도네시아에서 웡소 수세노랑 이제 했던 경기거든요.
예, 예.
지금 같으면 뭐 인터넷으로 다 보고 중계를 보기 때문에 아, 이게 편파 판정이다, 내용이 어떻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 경기 내용을 뭐 일부 관계자 빼고는 알 수가 없었어요. 다만 이제 상당한 편파 판정이었다는 그런 얘기만 들었거든요. 그 얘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뭐, 일반 팬들은 좀 잘 알고 계실란가 모르겠지만, 일반 좀 권투인들은 뭐 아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시합에서 그때는 권투가 붐이었으니까요. 인도네시아에서도 그때 권투가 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전을 하러 가가 다운을 시키고 제가 판정으로 졌는데, 그래서 제가 거기서 느낀 것은 그때는 우리나라가 그때는 칼라가 아니다 보니까는요.
네.
칼라 TV가 아니고 뭐 흑백이었는데 거기서는 칼라로 있는데도 조명이 바로 위에 머리 위에 있었어요.
그래 뭐 시합을 끝나고 나니까 발바닥에 물집도 다 쓰고, 예, 스텝을 밟는다고요. 물집도 쓰고 됐는데, 근데 그런 시합을 해가 다운을 돼가지고 제가 이기지는 못합니다. 적지로 가면은 무조건 뭐 진짜 일방적인 게임이나 one side를 해가지고 KO를 시키든가 해야 되지. 판정으로 가서는 이긴다는 생각을 저는 처음 원정이었기 때문에 막 이긴 시합을 했어도 막 저거 해가지고 그래 저는 바람에 재소를 해가 다시 한 번 더 리턴 매치를 하게 된 거죠.
네.
근데 리턴 매치를 하게 됐는데 그 선수가 예, 1차 방어전에 뺏겨버렸어요.
뺏겼죠.
그래서 이제 그 선수하고 뺏은 선수하고 저하고 시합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 선수가 이제 모이세스 칸토하고요.
예, 예, 모이세스 칸토와 필리핀 선수.
그 선수도 정말 잘하는 선수였어요. 그래서 국내에서 어쨌든 동양 챔피언이 되시고, 그리고 3개월 후에 세계 타이틀에 이제 도전을 하시게 되는데, 그 전에 그 논타이틀전 한번 가지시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무앙수린에게 이제 도전을 하셨단 말입니다.
예.
사엔삭 무앙수린이 뭐 지금도 그렇지만 정말 괴물 복서였잖아요.
예.
그때 마음은 어떠셨나요?
내가 챔피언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때 제가 비디오로 보니까 무앙스린하고 하는 걸 보니까 그 일본의 가트 이스마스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네.
라이트급 외에 세계 챔피언까지도 한 선수입니다.
챔피언이었죠.
근데 그 선수로 보니까 무앙스린한테도 일방적으로 이기고 있다가 후반에 가가지고 배를 맞아가지고 배를 막 치더라고요.
네.
배를 막 맞아가지고 가트 이스마스가 KO로 되는 장면을 보고 아, 저 선수가 체력도 있고 펀치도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죠.
네.
그래서 제가 막 하긴 진짜로 이 뭐라 해도 하늘만 보고 내가 저녁에 잠을 잤어요. 아침 로독이 너무너무나 심해가지고 <laughs>
아, 체력 훈련 때문에.
예, 체력 운동을 하고 중량을 많이 빼기 때문에.
네.
그래 하루 쉬야 아침 운동을 안 하는데 매일 비만 온나 비만 오라고 나 그렇게 <laughs> 속으로 빌었어요.
예.
그래 뭐 어찌됐든 간에 체력으로 키워가지고 후반에 가가 작전이 좋았습니다.
네.
후반에 가가지고 케어를 시켜서 보자 판정으로 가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찬스가 오는 바람에 제가 케어로 이기게 된 거죠.
아, 정말 그때 그 레프트 스트레이트는 그 아마 온 국민이 다 열광을 했었던 장면인데 참 멋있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참 그만큼 열심히 했죠.
네. 그러고 이제 첫 방어전에서 트리니다드 토바고의 피츠로이 기세피 이 선수를 맞아서도 그 다운을 주고받는 명승부가 나왔죠.
예, 예. 그렇지.
그 경기는 좀 어떠셨습니까?
보는 사람들은 명승부지만 저한테는 고통이었습니다. <laughs> 그 선수가 보니까는 공격을 하면은 뒤로 한 발을 빼가지고 받아치더라고요.
그렇군요. 아,
근데 거기에 제가 이제 하나 맞아가지고 들어가다 공격을 했는데 뒤로 백스텝을 하면서 받아치가지고 제가 놓다가 공격을 하고 놓다가 맞아보는 거예요. 안투를 그 선수한테도. 그래가지고 제가 넘어갔어요.
네.
넘어갔는데 운동을 열심히 해놓으니까 제가 일어나가지고 다시 판정으로 이겨서 그렇지. 하여튼 뭐 모든 운동은 체력입니다.
네.
<laughs> 사회생활도 마찬가지겠지만 체력입니다. 예. 자, 그렇습니다.
15라운드인지는 거의 이제 KO 직전까지 또 몰아붙이셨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이제 뭐 체력이 있어야 제가 그렇게 하는 거지 체력이 없었으면 그렇게 못하죠.
그렇죠.
그만큼 운동도 열심히 하고 중량을 조절을 잘했다고 봐야죠. 예, 권투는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
그렇죠. 네.
뭐 랭킹 1위나 10위나 1위나 20위나 같은 중량 올리는 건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이제 하느냐, 동면 뒤집기식으로 그게 달려 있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실력은. 예, 운이라 그나 운이고 얼마나 컨디션이 좋았느냐 그게 달려 있는 겁니다.
그 컨디션을 만드는 것도 사실 본인의 책임이잖아요.
예. 그렇죠. 본인이 해야죠. 그거 상대가 해줄 수가 없는 겁니다. 관장님이 해줄 수도 없고 본인하고 자기하고 싸움이거든요. 예. 예, 무조건 모든 것이 자기 자신하고 싸움입니다. 예.
그리고 2차 방어전은 <clears throat> 정말 그 한일전의 가장 명승부로 남아있는 경기고, 저 역시도 제 마음속에는 가장 명승부로 기억하는 경기인데, 일본 원정에서 요가이 마사히로를 이제 KO 시키고 2차 방어를 성공을 하시잖아요.
예, 예.
아무래도 그 인도네시아 원정에서 그 판정으로 이렇게 쓴맛을 한번 보셨기 때문에 일본 챔피언 방어전이지만 일본에 가서 방어전을 한다고 그랬을 때 딱 탐탁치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2차 방어전인데 그러나 누구나가 한국 선수들이라면 그때는 일본 사람하고 한다 하면은 뭐 운동을 뭐 한 시간 뭐 이래 할 걸 좀 더 보태가 30분씩 다 하고 더군다나 일본이라 하면은 일본 선수라 하면은 운동 그때는 다 할 때입니다. 근데 더군다나 그때도 일본 선수가 한국에 와가 저 시합하는 거 구경도 하고 예, 예.
그렇죠. 1차 방어전 때 보고 갔습니다.
예, 예. 그래야 제가 그때도 케어로 시켜가지고 간단하게 케어로 시켜갔는데 여기까지 나름대로 지도 뭐 나름대로 계산이 안 섰겠습니까? 봤을 때는.
네.
그런데 또 뭐 제가 그걸 보여줬기 때문에 케어로 가볍게 이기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막 저한테도 좋은 그게 안, 상대방한테 하나 위험이 안 됐겠나 그래 생각을 합니다.
아, 그때가 또 추석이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추석 하루 전날이었죠.
추석 전날이었죠.
예, 추석 하루 전날이었습니다.
그때 정말 통쾌하게 그 KO승을 거두고 뭐 귀국하셨을 때 그 사람들의 반응은 정말 대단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추석이었으니까요. 근데 그분들이 좀 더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
아,
추석이고 가족들 많이 모여가지고 그런 그 경기를 받다 보니까요.
네.
거기에 제가 이미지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예, 많이 알려진 것 같습니다.
그 사실 이제 복서와 매니저의 관계가 다 좋지는 않잖아요. 좋은 선수도 있고 또 뭐 이게 프로 비즈니스다 보니까 또 안 맞는 경우도 있는데 그 우리 김상현 챔프께서는 이종원 관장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좋았던 것으로 그 주변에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예, 예.
그 사제지간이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가셨잖아요.
그렇죠. 예.
어떠십니까?
제가 권투를 발돋움 할 때부터 그 관장님을 뵈가지고, 예, 예, 기초부터 해가지고 은퇴하고 지금까지 뭐 어제도 연락을 했습니다.
발뛰기부터 배우신 건가요? 아, 그러셨군요.
전화 통화를 해가 오늘이 맞네. 오늘 또 음력으로 10월 21일 우리 관장님 생신입니다.
아, 오늘이요?
예, 오늘이 또 생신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예, 그래 어제 미리 이제 통화를 한번 하고 건강하시라고 안부도 전화도 드리고 그랬습니다. 예.
아,
그런데 그때는 70년도 후반 그쪽에서는 그때는 뭐 매니저다, 트레이너다, 후원회다 이렇게 보면은 한번 시합을 잘못하고 뭐 좀 어려운 시합을 하고 이러면 막 매니저 바꾸고 트레이너 바꾸고 비즈니스 잘못했다 이런 말이 참 많았어요.
네.
근데 저는 뭐 오직 한 사람만 믿고 따라가야 되지. 뭐 내를 키워준 분이고 내를 낳아놓고 키워주신 분인데 어찌 그분은 배신할 수가 있습니까? 예, 또 그분 관장님이 아는 만큼 제가 알면은 세계 챔피언이 뭐 얼마든지 방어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다 흡수를 하려니까 힘들죠. 그래 운동복이 필요하고 땀복도 필요하고 땀을 흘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좌우지간 우리 관장님을 저는 참 제가 존경하고 예, 사랑합니다. 예, 진짜입니다.
아, 정말 보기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의 복서들, 이 영상을 보시는 복서와 매니저분들도 이런 관계를 좀 성공적으로 이어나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clears throat> 이렇게 저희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혹시 기회가 된다면 또 몇 가지 질문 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항상 뭐 발길을 항상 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